안녕. 오늘은 2022년 12월 28일이야. 아마 거기는 2022년 3월 18일? 16일인가? 아마 연극 끝나고 니까 한 16일쯤 됐겠다. 그치? 보아하니까 딱 또 취준한다고 말만 하고 안 하고 침대에서 뒹굴뒹굴거리고 뭐 연극한다고 또 뭐 하고 있지? 아휴, 그러다가 너 나중에
아, 어디에 넣어야 되지? 자소서 좀 미리 쓸걸. 이거는 원서 3일 뒤 마감이네. 아, 큰일 났어. 면접 준비 하나도 못했는데. 몰라. 근데 그거 알아? 내 덕분에 온전히 하고 싶은 거에 시간을 다 쏟아부을 수 있었어. 토익, 영어 공부, 한국사, JLPT 공모전 이런 내가 하고 싶진 않지만 해야 되는 것들에 파묻혀 살았던 그 너의 2021년 휴학과는 다르게 말이야. 내가 취준을 잠시 미뤄둔 덕에 처음으로 누군가 정해준 길에서도 벗어났고 내 가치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었어. 물론 취준을 도피한 것도 맞고 망한 것도 맞지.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이 모두가 최선을 다하는 게 당연하다고 여겼던 나의 겨울 연극. 정말 매 순간이 행복했고 그 끈끈한 소속감에 완전히 빠졌었지. 그래서 이 8월 달에 또 연극을 하게 됐었는데 그때는 이 기획이라고 무대를 서포트하는 걸 했어.
안녕하세요. 11.6 기념관에서 오늘 5시, 8시 공연합니다.
회계, 홍보, 대관, 지원 같은 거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점점 무대에 욕심이 생기더라. 아, 내가 저기 있어야 되는데. 결국 10월에도 간소하게 연극 하나 또 했어. <laughs> 근데 그렇다고 이 연극만 한 건 또 아니야. 다른 하고 싶은 것도 했어. 틈틈이 강연 다닌 거? 매번 할 때마다 새롭고 정말 배우는 것도 많고 무엇보다 이제 그 아드레날린이 뿜뿜하는 그런 거. 그때 너가 하고 싶다고 했던 그 하우스 어셔도 잠깐 했어. 물론 한 달 만에 잘렸지만. 2022년 이 1년 동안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걸 하면서 첫 번째는 속한 곳에서는 꼭 필요한 사람이 돼야 되고, 두 번째로는 내가 주체가 되었을 때 빛나며, 세 번째는 나는 서포트가 좀 잘 안 맞다. 그리고 네 번째는 나답지 않게 기죽은 채 있다면 언제든 빠져나와야 한다.
왜 이렇게 작아?
이 네 가지를 배운 것 같아. 그리고 이걸 모두 합친 게 나는 무대에 서고 싶은 사람이다 라는 거고. 앞으로는 뭐가 됐든 이 사람들 앞에 설 만한 내 장기, <laughs> 나의 장점 이런 걸 계속 개발하고 싶어.
그러니까 너 기억해. 네가 그렇게 빈둥빈둥 대고 즐겁게 네가 하고 싶은 걸 했기 때문에 나도 내가 원하는 걸 해볼 수 있었어. 아니 뭐 비꼰다고? 야, 너는 남 칭찬은 그렇게 잘하면서 왜 너한텐 그렇게 인색해? 오늘은 네가 좀 더 위로를 받을 수 있도록 자책하는 널 위로하기 위해서 온 거니까 그냥 조용히 들어. 너는 이 못난 웃음이 되게 못생겼지만 참 빛나는 사람이야. 알겠지? 간다.